이름 귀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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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까지 마요.
정말 지금도 여전히 깐족되네요.
먹히는 얼굴. 밑에 손예진이라는
신났죠. 뭐. 사랑하면 꼭 가져야 됩니다.
네.
야, 뭐가 그렇게 나빠요?
제가 너무 나쁜 것 같아요.
아, 본인이?
네, 그게 2012년도에 작품 8개인가 했는데 그중에 2개가 악역이었어요. 그래서 첫 악역이 해를 품은 달의 보경이.
그래요, 맞아요.
아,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이?
근데 잘해도 너무 잘했어요. 진짜 보면서 치를 떨었어요, 진짜로.
아, 제가 맨날 때리고 싶더라고요.
그때 그 김유정 양 이렇게 좀 괴롭히는 역할이었잖아요.
네.
어떻게 째려봤어요? 보여줘,
눈빛 좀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자.
아니, 이렇게 막 웃다가 갑자기 살기 확 달라졌어요.
보경이. 그 연습할 때 무슨 생각했어요?
극중에서 진구 오빠도 유정이를 좋아하고 민호 오빠도 좋아하고 시현 오빠도 좋아해요.
맞아요.
그래서 전 사랑받는 신이 없었거든요.
아이고.
근데 하물며 아빠한테도 예쁨을 받지 못하니까 저절로 좀 외롭게 느껴질 때도 있고 했어요.
아무리 연기지만.
네.
그럴 때마다 어떤 표정?
진짜 표정이 살아있네요.
어휴.
아니 근데 그러다 보면은 진짜로 좀 질투가 나거나 그러지 않아요? 유정 양한테 질투 많이 느끼지 않아요?
또 둘이 동갑이잖아요.
진구 오빠가 유정이를 몰래 불렀는데 제가 전주 착각하고 이렇게 막 신나게 가는 신이 있었어요. 근데 갔는데 오빠가 저인지 몰랐을 때는 막 웃고 있다가 뒤를 이렇게 딱 도는 순간에 저를 보고
다시 만나고
네.
정색을 딱 하는 거예요. 사람 잘못 봤다 하고 그냥 휙 나가는 거예요. 근데 대본에는 그냥 나간다라고 써 있었는데 오빠가 어깨를 진짜 이렇게 빡 치고 나가는 거예요.
휙 나갔구나.
착각했다.
빡 치고 지나가는데 순간적으로 그 비참함과 황당함 때문에 막 표정이 일그러지는 거예요.
아이고.
맞아, 그때 일그러졌어.
근데 그와 동시에 또 유정이가 진구 오빠의 사랑을 받으니까 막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렇죠.
화가 나고.
실제로도.
<laughs> 그래서 이렇게 연기를 딱히 안 해도 막 저것만 없었으면 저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사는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야, 그게 진짜 막 이렇게 너무 몰입을 해가지고.
아니, 그거 한 번만 해주실 수 저것만 없었어도.
입 모양이 있어요.
예.
저것만 없었으면. 저것만 없었으면. 저것 때문에.
내가 저 자리에 있는 건데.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저 감동이 저도. 와, 멸치 맞나요? 좀 주세요.
이거, 사건 번호 넘버원. 김소현은 전교 1등이다.
오. 아니, 진짜로 인터넷 포털 사이트 김소현을 치면 연관 검색에 이렇게 뜹니다. 김소현 하차소가, 아이, 뭐야, 이거. 김소현 하차소가, 아이, 뭐야, 이거. 죄송합니다. 예. 자, 죄송합니다.
갑자기 하차소가.
전교 1등이라고 분명히 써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한번 해본 적 있어요.
네.
초등학교 때?
네.
얼마 전이잖아요.
4학년 때.
4학년 때.
제가 근데 공부를 한 번 하면 되게 열심히 하는 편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때 열심히 해서 전교 1등을 했었는데 인터뷰를 하다가 전교 1등을 한 적이 있어요.
네.
그랬을 때 있다고 했는데 그게 막 너무 일파만파 떠서.
저희가 성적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엑스파일 수사단이 거의 검찰 수준입니다.
예.
자, 바로 이게 소현 씨의 성적표인데요.
자, 국어가 91.5, 수학이 87.4, 과학이 92.78.
네. 네. 네.
중학교 올라와서 촬영 다니면서 막 이렇게 틈틈이 해서 본 성적이에요.
네네.
지금은 성적이 어떻습니까?
아, 보고 싶다 때문에 촬영을 계속 있어서 <laughs> 시험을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네.
그럼 날 봐요. 에.